여러분들.
잠깐만, 잠깐만, 그냥 슥싹 정도. 슥싹? 슥싹. 진짜 슥싹.
습사여도 지금 어, 습삭이어도 지금 비하인드라서 캡처하는 팬, 팬, 팬들 분명히 있을 거야. 그게 영원히 남는다.
네, 조금만 재민이 아주 조금만 줌아웃 해주세요. 줌아웃 살짝. 아, 네, 감사합니다, 피디님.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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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야! 이제노, 이제노, 이제노. 제노, 제노, 제노 일로 와. 아, 진짜 슥싹 하자. 진짜 슥싹 하자. 진짜. 진짜.
네, 슥싹 정도는
진짜 슥싹 정도, 슥싹. 아, 아,
아, 방금 방금 시즈니 분들이 아!
그러면 그러면
이런 처음 봤어요.
자, 갑니다. 자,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제노.
이해찬.
이해찬, 이해찬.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잠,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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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러분, 여러분, 아니 복근이 없는데 어떻게 보여드립니까 도대체? 아니 복근이 있어야 보여드리지. 저도 진짜 보여주고 싶어요, 진짜로.
그러면 아기배 인, 인정하십니까?
아, 지금 아기배 아니에요. 살짝.
아, 저는 오늘은 진짜 특별하게 지성이가 보여줍시다.
네. 네, 제노만. 어이. 근데 진짜로, 진짜로 복근은 지성이가 제일 선명해. 아, 진짜 잠깐만, 지성아, 슥싹, 슥싹. 진짜 슥싹.
아, 저는 다 계획이 있습니다.
네. 아, 무슨 계획이에요? 어떤 계획이요?
저는 조금 더, 아니, <laughs> 잠깐만. 그, 어, 조금만 더 나이를 먹고, 어, 좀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니, 이제 어리지 않아요.
그쵸.
네, 나이 이제 드실 만큼 드셨기 때문에. 네.
근데, 아, 약간, 그래도 조금 나이가 조금 탁 올라가고,
네.
근데 시즈니 진짜 진짜 복근을 좋아한다.
탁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칠드림이 만약에 한 명도 복근이 없었어요. 괜찮아요?
이마크! 이마크!
여러분, 여러분들은 너무 얼빠예요. 얼빠의 몸빠라고 해야 되나?
못 봐요?
몸빠?
못 봐요?
아무튼 여러분 그만 안 돼요.
네.
근데 난 진짜 오늘 재민이가 보여준 것만으로 좀 진짜 깜짝 놀랐어.
네.
재민 씨 괜찮아요?
감동이었어.
아, 뭐 저는 괜찮습니다.
네.
괜찮은데 여러분들 그건 있어요, 여러분들.
네.
진짜 확실히 저희 칠드림이 진짜 안 벗긴 안 벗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더 메리트가 있는 거죠, 여러분.
Yes.
오케이. 그러면.